데키라까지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뭐 저야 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진짜. 아유, 감사하죠.
아, 진짜 영광인.
예.
저희가 마지막으로 만난 게 그쵸.
언 8년 전이죠. <laughs>
아니 뭐 활동이 겹쳤을 때도 있겠지만, 예, 직접 이 정도로 가까이 있었던 건, 예,
아, 네네. 예. 사실 네, 그쵸. 사실 대화를 나누는 것 자체가 처음이죠, 사실은. 네, 네, 네.
그러네요. 예, 그때 같은 공간에 있긴 했지만 이제 윈 프로그램에서, 예, 저희가 함께 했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그때 예. 맞아. 그렇죠. 예.
야, 그게 벌써 8년 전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8년 전이죠. 엄청 오래됐죠.
야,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렇네요. 아, 참.
그때 처음 보셨을 때 기억나시나요?
네네.
어땠어요? <laughs>
사실 그때 약간 좀 어리고 뭐 약간 어쨌든 배틀이었었잖아요, 그때가.
예. <laughs> 예, 예.
그래가지고 아, 이겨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가지고.
예.
근데 그때 그 전날에 그 무대를 좀 준비를 했어가지고, 예, 집중은 거기에 맞게 못했었는데, 근데 연습실이 굉장히 좋았던 거는 기억합니다.
아, 그쵸.
네.
아, 그쵸. 저희가 그때가 아마 청담동에 있을 때, 예, 예.
예. <clears throat> 맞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 네네.
아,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딱 기억나는 게 바비 씨가 그 목소리 톤이 너무 멋있어가지고, 아니, 그러니까 어떠한 랩을 했다, 뭐 어떻게 무엇을 했다 이런 것보다 그냥 그 목소리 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, 계속.
네네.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그런 게 이제 또 음색의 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네. 그 바비 씨, 토라노 씨 다시 만난 기분이 어떠신가요? 아, 네.
예.
아, 그런 게 있었네요.
예, 그런 거 있었죠.
그렇죠. 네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토론에서 왔고요. 예. 토론토라고 그냥 얘기하면 될 걸. 왜 그때는 토론토라고 꼭 얘기를 했는지.
<laughs> 아, 어릴 땐 모든 게 멋있어 보이잖아요. 예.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로 그날 장난친 거였어요.
예. 아, 진짜요?
<laughs> 장난친 거였는데.
아, 근데 그 약간 진지하게 나온 거구나.
아니, 제가 더 장난식으로 할 걸 그랬나 봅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아.
몰랐죠. 예, 그리고 또, 야, 김예진님께서 둘이 모였으니까 우리 추억 돋게 랩 배틀 보컬 배틀 가시죠 하신다.
예. 예.
아니, 여러분, 그러니까 뭐냐면, <laughs> 그러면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재밌다. 네.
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,
네.
그 뭐였지?
왕의 귀환.
고마워요. 어떻게 기억하신대? 예.
알죠, 알죠.
왕의 귀환, like Obi-Wan, 코비와 같은 코트비 가진 적절한 수축과 이완, 반지가 아닌 트랙의 제왕, 랩 the 제왕, 3년간 갈고 닦아온 노력의 칼로 널 베어난 triple threat, haters say 가분해, 폭발력 있는 내 punchline은 knockdown 돼, 삥.
맞아. 오. 띵.
예, 여기까지.
<laughs> 와, 추억이다, 진짜.
야.
와, 진짜 추억이다.
<laughs> 와, 이거를 여기서 해보네요. 야.
와, 대박이다.
혹시 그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
기억 전혀 안 나죠?
전혀 안 나요.
근데 <laughs> 예.
그러면 배틀은 제 승리! 아, 왜냐면은 이제 바비 씨는 요거 말고도 지금 한 소절 할 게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두 분 영어로 대화하는 거 보고 싶어요.
네.
간단한 상황극 해주세요 하셨는데,
어떤 상황?
Is it possible?
Yeah, man. Of course.
Oh, look at his pronunciation.
Yeah.
<laughs> Where are you from?
From Virginia.
Oh, Virginia.
Yeah. East side.
I used to study in Toronto. <laughs> Do you know Toronto?
Toronto. Of course I do, man.
<laughs> How long did you stay there?
Yeah. About like 5 years.
5 years.
Yes, sir. Yes, sir.
Okay. I stayed for around 4 years.
Oh, okay, cool.
Yeah. So I was just a 유학생.
Oh, okay.
You know how like a lot of 유학생s or like 교포s say 이렇게 말하다가 it kind of mix and 섞어?
Yeah. I know what you're talking about.
<laughs> 예.
단어들 조합.
예.
Yeah. I feel you, man.
<laughs> 예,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영어로 그리고 또 중간에 섞어까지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.
Cool. <laughs> 아, 그럼요. 예, 그럼요. 형, 아, 되게 영어를 잘하시네요, 근데.
뭐, 'cause I was a 유학생.
아, <laughs> I feel you.
<laughs> Thank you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아, 너무 잘 알죠.
<laughs> 아.